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왕 예수님 온 세상 어둠 몰아내고 빛으로 오셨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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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주 예수님 날 위해 죽으시고 영원한 생명 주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 기뻐 노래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 기뻐 찬양해. 앞으로 할렐루야, 나 기뻐 노래해. 할렐루야, 찬양하리라. 한 번 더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왕 예수님 온 세상 어둠 몰아내고 빛으로 오셨네. 호산나 호산나 사랑의 주 예수님 날 위해 죽으시고 영원한 생명 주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 기뻐 노래해. 할렐루야, 나 기뻐 찬양해. 할렐루야, 나 기뻐 노래해. 할렐루야, 찬양하리라. 잘했어요, 친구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을 맞을 수 있도록 건강하게, 건강을 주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주님, 주님의 자녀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새학기에 좋은 선생님과 좋은 친구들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혜롭게 해주셔서 공부도 열심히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목사님 말씀을 들을 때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도와주세요. 저희가 주위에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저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아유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진웅 목사라고 해요. 여러분 올해 부터 이제 앞으로 여러분과 네, 함께 이렇게 아동부를 같이 함께 할 어, 오진웅 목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반가워요, 여러분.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올해 첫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 첫 시간을 드리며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다시 한번 고백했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아이들이 주님의 참 제자가 되어서 이 땅에 빛과 소금이 되는 사람들로, 많은 생명의 열매를 맺는 제자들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 특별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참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